하륜과 수도 개경의 운명. 태조 이성계가 개경으로 부르길래 하륜이 고민하다 갔음. 근데 하륜이 눈치 보는 대상이 있었음. 바로 정도전임. 실권자인 정도전 눈치 보며 어색하게 있던 하륜. 근데 기회가 옴. 천도 문제로 한방 날릴 수 있게 된 거임. 수도의 천도라니. 이성계는 개경을 떠나기 원했음. 고려 영고를 청산하려고. 근데 하륜 계룡산이 도읍지로 부적합하다고 보고서 올림. 태조는 놀았음. 새 수도가 필요했는데 반대라니. 하지만 하륜 주장 조사해보니 계룡산은 진짜 안 좋았음. 히읗 히읗. 그 후 하륜은 신촌 연동 추천, 정도전은 한양 추천 키읔 키읔. 결국 태조는 한양 선택. 정도전이 한 수 앞섰음. 그런데 명나라에서 극대노하며 정도전 잡아오라 했음. 하륜은 명나라로 가서 문제 해결, 명황제 달래러 간거지 키읔. 알고 보니 정도전이 군사훈련, 명나라 공격으로 오해받음. 위험했음. 하륜은 이 기회로 능력을 보여 입지 올림. 근데도 하륜 중앙을 떠나 경주로 감. 그래도 하륜은 돌아올 계획 세우며 이방원 라인 들어감. 후에 이방원이 정도전을 제거시 하륜 계책 중.